여러분 안녕하세요. 동물의 생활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주변에는 어떤 동물이 살까요? 과학책 이십사에서 이십오 쪽, 실험 관찰은 십이 쪽에서 십삼 쪽입니다. 동물도감이 있다면 활용해요. 집이나 공원, 학교 주변 등에서 여러분은 어떤 동물을 본 적이 있나요? 선생님은 이런 동물을 본 적이 있었어요. 한번 맞춰보세요. 아주 작은 동물이죠. 네, 여러분 모두 눈치를 챘나요? 맞습니다. 개미였어요. 또 이런 동물도 자주 보죠. 주변에 아주 많아요. 무엇일까요? 네, 다들 눈치를 챈 것 같네요. 맞아요. 비둘기였죠. 오늘의 배움 순서입니다. 오늘은 먼저 동물들이 어디에 사는지 살펴보고 어떤 모습인지를 기록해 보도록 해요. 또 동물에 대해 더 알아보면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시작해 볼까요? 첫 번째 활동입니다. 어디에 사나요? 실험 관찰 십이 쪽의 일 번에 적어주세요. 주변에서 이와 같은 동물을 볼 수 있는 곳은 어디일까요? 지렁이, 강아지, 고양이. 그리고 이 동물은 무엇인가요? 맞아요. 건드리면 몸을 웅크리는 공벌레네요. 마지막으로 벌까지. 어느 곳에서 주로 볼 수 있을까요? 맞습니다. 학교 화단이라던가 집 근처 공원 등에서 볼 수 있을 것 같네요. 두 번째 활동입니다. 어떤 모습인가요? 실험관찰 십이 쪽의 이 번입니다. 여러분 주변에 사는 동물을 찾아 관찰해 보도록 해요. 돋보기나 사진기 등을 사용하여 관찰할 수 있어요. 이때 동물을 관찰하려고 풀밭에 함부로 앉거나 엎드려서는 안 돼요. 동물을 손으로 만지지 않도록 하고 벌에 쏘이면 위험하기 때문에 벌은 채집하지 않도록 주의해 주세요. 관찰한 동물의 사는 곳과 움직임, 생김새 등의 특징을 적어볼까요?
저는 거미를 관찰했어요. 화단이나 나무에서 볼 수 있었어요. 다리는 네 쌍이 있고 걸어 다녀요. 거미줄을 치고요.
저는 참새를 관찰했어요. 화단에서 볼 수 있어요. 날개가 있고 몸이 깃털로 덮여 있으며 부리로 먹이를 먹죠.
저는 달팽이요. 화단에서 봤어요. 미끄러지듯 움직이며 더듬이가 있어요.
그럼 이제 더 알아볼까요? 실험관찰 십삼 쪽입니다. 관찰한 동물 중에서 더 알아보고 싶은 동물을 그림으로 나타내고 그 동물의 특징을 동물도감에서 찾아 써봐요. 동물도감이 없을 때에는 인터넷 검색창에 검색을 해주세요. 선생님은 다음과 같이 달팽이를 적고 그려주었어요. 달팽이의 특징을 검색해보니 밤이나 비오는 낮에 활동하며 풀이나 나뭇잎을 먹는다는 것을 알 수 있었어요. 또 껍데기는 얇고 표면에 줄무늬가 있어요. 활동할 때에는 이 껍데기에서 나와서 껍데기를 등에 지고 기어다니죠. 여러분은 어떤 동물을 적어주었나요? 좋아요. 이번에는 실험관찰 십삼 쪽의 더 생각해볼까요? 에 적어볼까요? 주변에서 동물을 많이 볼 수 있는 장소는 어디인가요? 여러분의 교과서 이십사 쪽과 이십오 쪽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이 까치, 잠자리, 무당벌레, 지렁이, 나비 등 다양한 동물들이 나와 있어요. 여러분은 어디에서 동물들을 많이 볼 수 있나요? 선생님은 이렇게 학교 화단이라고 적어 보았어요. 이곳에는 먹이가 많고 숨기 쉬우면서 동물이 쉬거나 집을 지을 수 있어서 많은 동물들이 사는 것 같아요. 여러분은 어떤 장소를 적어주었나요? 여러분 오늘도 모두 수고 많았어요. 다음 시간에 배울 내용과 관련한 단어를 빠르게 보여주면서 수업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두 눈을 크게 떠주세요. 너무 빨랐나요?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!